왜 자꾸 시도를 해?
음, 내가 영훈이 형 가리고 있는데.
엉덩이 작아.
영훈이 형이
얼굴 너무 크지 않지?
에? 댓글이 왜?
아직 영이야.
누구야?
누구겠어?
한 명 맞춰도 맞아요.
농구공 없나 농구공?
없어. 아 나중에 되겠다.
뭐임? 헐 뭐야? 안녕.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 단체 인사를 오랜만에 한번 드려볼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더보이즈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오케이 hi.
Hello.
안녕하세요 여러분.
뜬금없이 찾아왔죠?
네, 뜬금없이 찾아왔는데 한 일 분 되면은 그 이유를 얘기해볼까요?
뜬차 뜬차.
네, 일단 저희는 연습하고 있었는데 찾아왔습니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궁금한 게 있어서 찾아왔어요.
뭔데요?
궁금해요.
더비한테 물어보고 싶은 의견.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한 명 어디 갔냐는데?
나오고 있어.
여기 있다 주연이.
아 주연이 나왔다.
선우야.
지금 몇 시죠?
댓글에 그런 댓글이 있는데요. 선우야 모자가 안 들어가니?
궁금하긴 해요.
안 들어가요. 왜요?
<laughs>
네?
그럴 수 있지.
아 하라메 너무 좋대요.
아 맞아, 하라메 얘기를 해봅시다. 어제 하라메가 나왔죠.
하라메 일 번 트랙 스타일리시.
맞아.
근데 스타일리시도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
다행이야.
응원 응원봉 있어요?
응원봉?
여기 지금
없대요.
응원봉은 컴백하면 아마 바로 나와서 어떤 느낌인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진짜 밝아요. 응원봉 근데 진짜 귀여워.
귀여워. 하트가 두 개야.
하트 두 개. 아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작게.
뭔가 사실 뭐가 변했지 싶은데 이거 보고 전 거 보면은 확실히 새로운 게 예쁘더라고.
달라 달라.
이게 확실히 이게 사람 마음이 신상이 예쁜 게 맞나 봐요.
아무튼 어제 하라메 나오면서
영상도 되게 좋더라고 진짜.
맞아. 톡? 톡이었나요?
톡.
맞아.
맞아.
그 반응이 좋아.
그것도 좋고 톡.
내 최애곡.
아 너의 최애곡이야? 아 정말?
이게 토크가 많잖아.
말, 말 많이 해서
말 많아가지고 나 그 최애곡이야.
<laughs> 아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거야?
들으면 막 말, 말투 많아질 것 같아.
들으면 안 되겠다.
나는 아우라.
아우라.
나도 아우라. 아우라하고
나는 그 제목 긴 노래.
아 합눈서아 함께라서 눈부셨던 서툴지만 아름다운.
그거.
잠시만 죄송한데 그 제목 다시 한 번만 천천히 얘기해.
서툴지만 아름답고 함께라서
함께-
아름답지만 서투다고요?
아니야.
아, 나 알아.
함
함께라서
함께라서 서툴지만 아름다워.
아니야 함께라서 눈부셨던 서툴지만 아름다운.
함께라서 서툴지만 아름답지만 눈부신.
아니야 함께라서 눈부셨던 서툴지만 아름다운.
그러면 이렇게 그거를
함눈서아.
어 맞아 그렇게 외웠어.
유가 별가 줄여줘.
함눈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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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눈서아?
함눈서아.
길어.
서툴지만
함눈 함께라서 눈부셨던 서툴지만 아름다움.
함서의 함서.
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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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서.
그럼 함께라서 서툴지만이 되잖아.
하마.
함눈서아.
함눈서아.
근데 영어 제목이 Constellation.
별자리.
별자리.
그냥 별자리로.
아무튼 이번에 처음 밴드 밴드를
아니, 이미
누군지 누군지 밝혀졌나?
아직 안 밝혀졌어.
아, 아예 밝혀졌어.
밝혀졌어?
아, 아 기사만 기사 떴어.
영상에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인원만.
누가 뭐
아 누가 뭐 하는지 알아.
어, 어 누가 뭐 하는지 몰라.
아 그래? 아 누가 노래 부르는지도 몰라?
제가 탬버린 칩니다.
아니 아니야 누가 들어가 유닛.
제가 캐스터네츠예요. 그러니까 누가 어떤 악기를 하는지는 모르는 거죠.
어 모르시죠 모르시죠.
네, 네.
코비가 트라이앵글.
어떤 멤버인지는 아는데 악기라는 건 모른다는 거지?
내가 랩하시는지는 알아.
훨씬 나.
밴드 유닛이라고.
아무튼 그렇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러면은 밴드 하는 사람 손. 어차피 기사 났으니까. 형 없잖아.
영훈이 형 왜 안 들어?
현재가 들어가지고.
아.
어쨌든 밴드를 합니다.
다섯 명이다. 어, 어, 응원봉 왔다.
어, 응원봉 있다.
불 끄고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한번 우리 불 꺼보자.
그리고 턱 밑에 갖다 대주세요.
어!
밝다.
어 근데 지금 노란색인데
아, 형
생각보다 안 밝네.
정면으로.
야.
아니 왜 색깔이 달라?
어 뒤에도 빛이 있어?
아, 됐네.
뒤에도 있어.
어?
씨.
너 이건 처음 알았어.
이거를 가까이
근데 보통 콘서트장은 한 이 정도 되잖아.
나 이 색깔이 제일 마음에 들어.
이 정도?
하고 옆에 뒤에.
오, 예쁘다.
이렇게 생겼고
아쉽게 포카는 못 넣었습니다.
근데 이게 짧아져서 앞사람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앞에 공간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가벼워졌어.
부시지 말고.
Right, right illusion. 근데 이게 응원문구 위에 뭐 달 수 있지 않나?
음 맞아 그럴걸?
키링 달수 있고 라부부 달 수 있습니다.
맞아.
라부부.
여기 있다가
인형 같은
여기다가 시리얼 먹으면 돼요.
근데 확실히 밝아진 것 같은데.
콘서트 때 이제 목 축여야 될 때 거기다가 이제
야, 발광 좋다고 더 애들이 놀랐어.
밝아.
저희가 가장-
그 전에 거에 비해서 밝나?
그럼 야 전에 거에 비해 완전.
엄청 밝아.
가장 밀어냈던 디테일입니다.
네 케빈 씨.
근데 근데 사실
아.
너무 너무 예뻐.
아니야, 근데 또 이게 엄청
취야, 큐야.
어?
밝진 않아.
난 사실 더 밝았으면 좋겠긴 해.
맞아.
이게 왜냐면 앞에가 어쩔 수 없이 막혀 있어서.
뺀 상태였으면 좋겠어 난 차라리.
이게 제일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뺀 상태면 그거잖아. 그 어 정형외과에서 그거 열치료 했대.
병원에서?
아닌데.
아.
맞는데?
아니야.
맞아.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그걸로.
응원봉에 대한 안 좋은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그냥 예쁘다고만 얘기해 주세요.
가만히 계세요. 자 이거 빨리 드세요.
원래대로 이거 넣으세요.
그러니까 줘봐 줘봐. 이게 그리고 또 어, 모양을 바꿀 수가 있어요.
모양 바꿀 수 있잖아.
거꾸로?
어떻게 바꿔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어.
힘들면 힘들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너무 힘들잖아. 좀 아플 수가 있어.
이렇게 하려고?
그럼 팔을 이렇게 하면은
더 힘들 것 같은데.
덜, 덜 힘들어요.
아, 그러면은 여기에 무슨 부채 같은 키링을 달아서 오!
어, 저, 어, 나 좋은 좋은 아이디어 했다.
이렇게?
뭔데 뭔데?
나 그거 빨리.
선, 선풍기를 다는 거야.
오!
아, 특허내야지 빨리.
빨리 잠깐.
야, 특허냈네.
진짜로. 아니 진짜 근데 봐봐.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해서
엄청 덥잖아 콘서트장. 콘서트장 엄청 덥잖아.
나 얼마야?
여기에 꽂고
아, 아 여러분 하지 마세요.
얘들아 얘들아.
제가 할 거예요.
이제 응원봉이 그만하자.
어.
너무 좀 광고하는
아,
맞아, 지금 약간 홈쇼핑 봐요.
아, 진짜 여기서 근데 바람 나오면 진짜.
사실 응원봉 때문에 라이브
주연이 신났어.
맞아요. 아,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봅시다.
아 맞아, 우리가 물어볼 거가 있었는데 물어볼 거를 얘기를 안 했네요.
네. 저희가 무슨 말을 하려고 했죠?
저희가 라부부 아니고요. 저희가
식사하셨어요?
맞아요.
아니 근데 그건 중요한
궁금해요.
아 식사하셨는지 일단 물어보자. 식사하셨어요? 왜?
니 왜?
왜?
혼자 뭐 하세요? 아, 무서워.
그러니까.
야, 무시하고 하면 돼. 왜, 왜 얘기해?
어제 아니
아 얘기해요. 저희가 그 그거를 준비하고 있는데 역조공.
혼자
음악방송 역조공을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갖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저희한테 추천해 주세요.
준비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싶은 거.
네.
어디까지 가능한데요?
약간 뭐
그거는 저희도 잘 모르겠는데 우선 다 말해
그냥 다 말해보세요, 더비 여러분.
아,
뭐 먹, 먹는 걸 수도 있고.
먹는 거 아니면 뭐 필요한 거.
갈비.
아니면 가방, 백.
백은 안 됩니다. 왜요?
아니지. 더보이즈 이름이 담긴 그 토트백?
에코백.
제작을 해야 돼.
에코백.
에코백.
그건 더비가 안 좋을 수도 있어.
현금 오만 원.
아이고 아이고.
뭔가 실용적인 게 좋을 것 같은데.
예, 근데 그런 거는
현금 말고.
근데 그런 거 할 수도 있지. 막 그
아 더우니까 부채.
막 교통카드 해주고.
아 교통카드. 오 교통카드 좋은 것 같아.
근데 뭐 택시 할 수 있고.
충전
아니면 형 손선풍기 같은 거 어때?
어 좋아요.
더보이즈 뭔가 이렇게.
근데 우리 어 우리만의 그런
집.
근데 댓글 보니까 뭐 한남더힐 뭐 이런 거 있던데.
한남더힐 아이폰 십칠 응원봉
그런 거는-
시그니엘.
차 집.
에어팟.
그런 거는 뭐.
근데 진짜 여러분 좀 획기적인 거 없어요?
응원봉.
응원봉은 콘서트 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
아니면 약간 그런 거 멤버들의
주고 싶긴 하다.
아.
쓰던 어떤 제품들 집에서 쓰던.
그러면
몇 개, 몇 개 갖고 와야
우리가 쓰던 거?
근데 그거 좋아하실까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아. 더비 입장도 생각해봐야지.
작년 생일 때 한번
미니 선풍기 좋다는데 더보
에어컨, 미니 선풍기, 교- 교통카드.
양산.
양산.
더보이즈 양산 있어.
근데 그거 어때? 양산인데 펼치면 우리 얼굴
아니야, 너 너무 안 될 것 같아.
우리 얼굴.
아 보조 배터리도 있어요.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근데 좀 어.
좀 획기적인 거 없나?
잘 쓸 수 있는 걸로.
아니, 어제 어 실용적인 거.
실용적인 거?
근데 괜찮은 게 좀 많이 나왔는데.
진짜 못. 못
하이디라오.
원래 우리가 막 쿠폰 주고 이랬었잖아요.
뭔가
먹는 것도 좋아요.
근데 또 기본적으로 나가는 것들은 또 있으니까.
선크림.
아,
폰 케이스.
근데 폰 기종이 다 달라서 해주고 싶어 해주고 싶다.
Free hug.
내 거 주고 싶다.
물통도 괜찮은데?
라부부 안 돼, 라부부?
라부부.
선우 free hug 어때요?
근데 다 좋아하진 않더라고.
좋다 그거.
아, 그래?
그걸로 그걸로 진행하자.
선우 free hug 안 씻고 갈게요.
선우의 free hug.
어? 삼 일 정도.
<laughs>
그러면 같이
지금 지금 안 씻었잖아.
너한 사 일째 안 씻지 않냐?
무대 안 쓰면 안
오 일째.
그러니까 아예 팬들 만나니까 삼 일 정도로 하겠다 이거지.
마우스 패드 아 다시 갖고 싶다는 사람 많아. 아 그 우리 패드.
아. 근데 에,
그런 것도 있어서 우리들의 카드. 그건 안 돼요.
아 개카?
네, 개카요.
아.
우리 카드?
어, 교통카드 재밌다.
텀블러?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 카드에 붙일 수 있는 스티커.
스티커.
우리 그거 이미 굿즈로 나왔잖아.
그래.
어.
진짜?
어, 나왔어.
저번 팝업 때 나왔어 그거.
스티커보다 조금 더.
그러니까 교통카드를 사주고 그 스티커를 붙이면 되지.
아 교통카드?
주면
그래? 교통카드도 좋아요.
어? 그립톡?
그립톡?
요즘 그립톡
그립톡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그립톡 우리 멤버 중에 쓰는 사람.
쓰다가 바꿨어.
아니면 음식 식권 같은 건 어때?
안 써.
그거 원래 줬었어요.
근데 더 좋은 걸로
더 좋은 걸로?
뭐
업그레이드.
예를 들면
뷔페 같은 데나.
빕스.
응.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런 데서 그냥 더비들끼리 와가지고 응원한 다음에 빕스 가서 다 같이 밥 먹어도 좋잖아.
진짜.
좀 식사 딱.
응.
근데 대부분 새벽에 끝나니까.
아, 또 그렇네.
그치 그렇긴 해.
아니면은 그거 컵 그 요즘 유, 유행하는 거 뭐죠?
텀블러?
이렇게 엄청
텀블러?
스탠리?
텀블 어 그 그런 거.
스탠리 텀블러?
그것도 있었어. I love 티비제트 티셔츠.
티? 그거 진짜 만들어줄 수 있는데 그거 원하실까?
나 하나 있는데 하나 줄 수 있어요.
난 갖고 싶어.
어, 저 나도.
핸드크림, 반팔.
밤.
반팔 우리가 만들어줄까? 획기적으로?
아니면 베개.
베개?
근데 이걸 들고 가기가 좀
베개 커버.
아 근데 또 맞아.
아!
우리 우리 그려져 있는.
어.
베개 커버 좋다.
베개 커버.
그럼 자기 전에 계속
그치 그치.
근데 우리 그 베개 인터넷 사진 이렇게 있어.
베개 커버 너무 좋은데?
근데 그러면 안 보실 것 같아서.
오, 베개 커버 나쁘지 않아.
베개 커버 가능한 서른가요?
아니면 목베개인데 목베개인데 각자 멤버의 팔이 이렇게 있어.
아,
좀 무서울 것 같은데?
무서운데?
이렇게 있는 거잖아.
아 근데 우리 우리를 약간 우리 그
아니, 이렇게 있는 거잖아.
어.
굿즈들이 약간 좀 특이하고 재밌잖아.
근데
약간 B급 감성이 나는 좋은 것 같아. 뭔지 알지?
대놓고 B급 감성이라고 하면 어떡해.
살짝 원래
노린 거 아니었어?
그럼 그럼 목베개를 손가락 이렇게 다 나눠져 있는 식으로 해놓고
귀신처럼.
야, 그럼 다 주연 다 주연이 사용하지.
목베개 쿨 기능을 넣어.
아, 오.
아 그 요즘 달 달고 다니는 거 있잖아.
얼음을
좋은데?
근데 우선 내가 음방을 갈 수 있는지부터 물어봐줘.
맞긴 해.
아 그렇, 그렇긴 하지.
쉽지 않지.
죄송해요.
한 이백 분 정도 가시나?
아니면 목베개 같은데 빨대를 달아서 거기다 음료를 채워놓고 이렇게.
뭐 매일 다르지 않아요? 약간?
그 빨대가
그럼 음료수로 베개가
아, 아, 오른쪽은 빨대, 왼쪽은 선풍기.
아예 뚝뚝 마시고 이렇게
특허 내가
아니면 빨대를 불어서 이게
아마 엄청 더울 거야. 음방 오시는 분들 엄청 더울 거야.
맞아.
근데 진짜 요새 유행하는 게 있어요. 이제 스탠리 그 텀블러.
그 말도
아,
네. 방금 방금 여기서 영훈이 형이
아니 너는 좀 집중을 해서
아, 아, 나 댓글 읽고 있어. 댓글 읽고
어, 이거 좋은 것 같아.
스탠리 좋아.
올영 쿠폰.
아 근데 올영이 진짜
오.
올리브영.
이게 쓸 거 다 있긴 해.
어, 그러니까.
어, 올리브영 쿠폰 좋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다른 거 해요.
왜?
왜?
너가 뭔데?
광고하는 멤버들이 있어서?
예.
그래요?
잡고 사주면 되지.
그니까요.
그래?
근데 그거를 그것도 나가요.
유화정?
그니까 그러니까 제 말은 그거였어요, 사실. 그거에 나가니까.
유화정.
유화정?
빙수 쿠폰.
사실- 사실 이번 역조공은 좀 받으면은 좀 이득이죠 많이.
유화정은 근데 원래 항상 줬었어요.
우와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멍멍 이득이죠.
어떤 게 좋을까?
케이드.
또 다시 봐봐야겠다.
어쨌든 그런 거를 좀 여러분이 한번 현실성 있는 거를 말씀하시면 저희도 부탁을 드려서 최대한
양산도 괜찮아.
받아가실
근데 양산 좋은 거 같아.
양산 좋아.
양산. 근데 양산을 안 쓰시는 분들 있잖아.
근데 양산인데
아니 근데 그 우산이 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다 누구나 쓰는 거.
그 우산. 양산 겸 우산인 거지.
그리고 우산을 우리 옛날에 한 번 내고 그걸 탐내는 더비들이 엄청 많아.
오, 옛날에 냈던 적이 있어?
옛날에 뭐, 뭐 무슨
그냥 우리 기본 그 더보이즈 빨간색.
왜 우산이 왜 좋냐면 우산은 이게 바이럴이 돼요.
우산은 뺄게요.
네, 우산 뺄게요. 왜?
우산은 안 된대.
그냥 빼는 이유가 있어요.
우산은 뺄게요.
네, 우산 뺄게요.
그러면 나는 개인적으로 식권.
식권.
식권으로 좀 그러니까 그 하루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근데 나는 계속 소장할 수 있는 그런 거였으면 좋겠는데.
나도 나도 약간 소비성.
대부분 작고 가지고 다니기 편한 게 좋다고 하는 거 같아.
어.
그럼 키링.
나 하나만 더 얘기해.
아니 키링도 안 돼요.
근데 우산도 뭐 아 우산이래. 선풍기도 작고.
에릭 주연이 형한테 쿠폰 받고 다니게.
어, 나한테.
나는 교통카드.
교통카드.
그러니까 택시도 되는.
어?
난 목베개 진심이었어.
음. 근데 팔이 아, 우리 얼굴까지 달려있게 이렇게.
한쪽 한쪽에 얼굴 한쪽에
나쁘지 않지 않아?
어.
동그랗게.
어때 형 컨펌 됐어?
그러니까 추첨제로 진행을 하는데
추첨제로.
아이 그러면은 야 오는
랜덤박스처럼?
어, 추첨을 통해.
것도 힘든데 거기서 또 추첨까지 하면은 진짜.
아, 그치, 근데 아, 이거는 별개.
근데 근데 이제 추첨을 어, 기본으로 받을 거 받고
원래 기본으로 받을 건 받고
어.
몇 개를 뭐 예를 들어서 멤버들의 애장품, 뭐 콘서트 티켓,
진짜 좋은 거
콘서트 티켓 난 얘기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추첨을 통해 한 두 명에게는 콘서트 티켓이 나가는 거지.
아니면
아 근데 뭔가
이미 있으시면
이미 있으면 그쵸.
지인 데려오기.
더 이제 친구 데려오는 거죠.
뭐 어쨌든 그것도 의견 중에 하나고.
네.
아니면 번거지.
근데 교통카드나 보조 배터리가 많이 나오고 있긴 해요.
교통카드, 보조 배터리, 손 선풍기.
근데 보조 배터리 우리 한 적 있나?
손선풍기,
손선풍기도 좋은 것 같아 나는.
그다음에
근데 보조 배터리가 좀 실용적이겠다.
그리고 선풍기, 선풍기인데 그거 있잖아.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에어컨처럼 나오는.
야,
추첨 절대 하지 말래.
어 추첨은 안 좋다. 야.
나 이상한 말이 너무 많아졌어 갑자기.
어, 분위기가.
아,
그래.
추첨 없어요.
추첨은 맞아.
자, 멤버들 저는 가봐야 됩니다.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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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스케줄이 있어서.
바이바이.
근데 우리
안녕.
생방이야 그거?
아니야, 오늘 아니야. 오늘 사나. 바이바이.
바이.
어디가?
친친.
근데 예전에 지난 활동 때 뭐지? 응원 열심히 해주는 더비한테 뭐 특별히 나가는 선물 있었잖아.
그거 우리가
아니 그런 거는 이제 알겠습니다.
저는 보조 배터리를 추천합니다.
일단 일단 뭐 추첨 얘기는 나중에 또 하고 보조 배터리가 지금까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바이바이.
선풍기나 손선풍기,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가 많긴
보조 배터리도 많고.
근데 그거 왜냐면 기다리시면서 쓸 수 있는 그런 거를 하기 좋은 거지.
텀블러- 텀블러도
근데 선풍기인데 무조건 그거 그 에어컨처럼 나오는 좋은 거 있잖아.
아 쿨링 되는 거?
어, 무조건 그거.
그게 시원하더라고.
눈 안 돼?
어?
근데 그거
눈 안 돼? 아 그거 그 매, 매버릭 눈 안 돼 있지 않냐 우리?
아 그
옛날에 그 게임 할 때 우리 눈 이렇게 썼던 거.
기계 보이는 거?
어.
방석.
방석도 좋다.
아니면 그거 있어요. 예전에 그 밭일 하시는 분들이 이게 엉덩이에 차고 다니는 의자.
알아 알아.
이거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의자 되는 거 뭔지 알지?
<laughs> 그거를
알아 알아.
그거를 왜 차고 있는데?
그거 더비들이 딱 하나씩 차고 이제 서 있다가 이제 힘들면 다 같이 앉아 있고.
<laughs> 그 뒷사람
어때요?
그거 근데 약간 기저귀처럼
그 뒷사람 밀 수도 있어요. 그거 하다가.
아 그치 그렇지만 이게 뭔가 조금 이게 할, 괜찮지 않아요?
아 별로예요.
왜? 어때? 좋지? 좋잖아. 아 좋다 하잖아요.
카드 지갑도 나왔어. 카드 지갑.
카드 지갑.
제발 실용적인 걸로.
실용적인 거?
선우 말한 거 굉장히 실용적인데?
괜찮지?
어.
이런 것도 괜찮은데. 뭐 카드 지갑이 그냥 휴대폰
아 그냥 붙이는 거?
맥세이프?
하고 여기 안에 이제 교통카드,
그리고 우리 포카 넣고 다닐 수도 있고.
포카드.
다른 팬분들이 부러워할 만한 뭔가 있어.
아 그래.
그건 의자야.
의자에?
어?
<laughs> 의자.
그건 의자야. 저게 뭐지? 하다가 다 같이 앉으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마우스패드 진짜 좋아.
김선우 나가 나왔어요.
선우 많이 써.
네, 감사합니다.
이- 근데 있으신 분도 있어.
제발 하지 마라.
근데 닉네임이 김선우야.
그러니까 나랑 똑같다니까.
맥세이프 카드 지갑 좋대요.
어쨌든 일단 뭐 괜찮은 것들이 많이 나왔으니까.
맥세이프 카드 지갑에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 또 있더라고.
보조 배터리. 어, 그럼 보조 배터리,
맥 맥세이프
보조
카드
선풍기는 어때?
배터리?
지갑 나왔고 맥세 그리고 선풍기.
맥세이프 선풍기 만들면 되지.
하이디라오 상품권.
누가 만든다 이제.
맥세이프 선풍기.
여기 이렇게
의자 괜찮은 것 같다고요? 진짜 진심이에요?
근데 진심으로 하이디라오는 별로야?
그러니까.
내가 하이디라오 좋아해서 그런가?
근데 하이디라오, 하이디라오 너무 오래 끌었어.
좋아.
아, 스트링 백 같은 건 어때? 근데 스트링 백도
했, 했지 않았어요?
근데 트리거도 했잖아.
좋아요? 스트링 백 만들 수 있는.
트리거 뭐 가방?
아, 요즘 이템 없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 더보이즈 향수.
향수?
어, 우리 옛날에 뭐 했었잖아.
어, 향수 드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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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수.
우리가 뭐 만드는 거였어?
그러니까 자주 쓰는?
어, 어,
아, 만드는 거야?
아니 거의 뭐 직접 뭐 이렇게.
어. 우리만의 향기.
했잖아.
하나, 하나 만들까?
그러니까 그거를 컨텐츠로 풀어서 우리가 만드는 걸 좀 한 다음에
좋은데?
그게
가능한
그거를
어, 그런
근데
부분일까요?
컨텐츠도 나오네.
그게 시간이 되나?
가능한 부분일까요?
무슨 자꾸 뭐 도시락
법적으로 안 된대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와, 바로, 바로 일러버려, 그냥.
맞아. 근데 원래 향수는 만들어서 누굴 주면 안 된다 했어.
아, 아,
비누 뭐.
아, 비누하고.
그래? 왜?
아, 그게 살짝 그 좀 의학적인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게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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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대요.
거 아닐까?
죄송해요.
아, 진짜?
그러니까 줄 거면 그냥 자주 쓰는 걸 줘야 돼.
근데 우리 디퓨저 한 적 있잖아.
그래, 그래.
또 그건 또 되는
그건 다른 거 아닌가?
어쨌든 뭐, 어쨌든 뭐 그런 게 있나 보죠.
거 부분이 지금 이건 나도 몰라. 이건 더비들도 몰랐을 것 같은데.
이거는 안 된대요. 그래서.
아, 안 된대. 향수 안 된대.
근데 향, 향수는 또 호불호가 심하니까
맞아.
맞아. 향이 또 싫어하는 향일 수도 있어.
아, 아니 또 뭐가 없나?
그냥 나중에 이거 산책하다 길 가다가 더비 만나면 그냥 향수 주는 거지.
그냥 하나씩 주자고 우리 소지품을.
어.
모기 패치 어때?
우리 우리 거 모기 패치.
모기 패치.
어, 모기 패치도 나쁘지 않아.
요새 목이 없어.
뭐야 근데 요새 막 목이 없.
러브버그가 다 먹어가지고.
러브버그가 모기를 먹어?
응. 그래도 곤충이잖아.
음, 평상시 필요한 거,
근데 잘 나온 것 같은데 많이?
파자마, 파자마도 있고 팔토시.
평상시 필요한 거.
쿨 패치.
더비들한테 그거 주는 거 어때요? 살짝 그 위협감을 조성하는 조금 그런 멋있는 팔토시.
아, 아, 기- 밤, 밤거리 그, 조심히 다니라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좀 문신 그려져 있는, 용 그려져 있는 팔토시.
<laughs>
재밌게.
좋은데?
안 돼요?
쿨 패치, 파자마,
파자마 괜찮네.
파자마. 파자마 좋다.
더비 써져 있고.
근데 어차피 한 종류만 골라야 돼요? 아니죠. 뭐 하나만 아니어도 되니까.
근데 난, 나, 나는 베개 커버 좋은 것 같아. 베개 커버.
나도 베개 커버 좋은 것 같아.
아니 이거 이거 여러 가지 모았으니까.
어.
근데 이번에 만약에 커피차를 한다면 그냥 시원한 수박 있었으면 좋겠어.
수박?
수박.
아니면 진짜 가는 길에 수박 한 통씩?
근데 근데 너무
아, 무거워, 무거워.
<laughs> 야, 그거 어떻게 들고 가?
새벽부터 그, 어.
아, 맞아, 맞아. 인정. 요즘 마트 가면 수박 잘라서 줘요. 몇천 원만 주고.
뭐야?
요즘에 예, 예전부터 그랬어.
네, 알겠습니다.
요즘 수박 얼마야?
수박 엄청 비싸.
비싸. 요즘 과일이 진짜.
삼천 원 해.
아, 이것도 좋다. 키치한 여드름 패치.
아, 그 별 패치?
아,
어, 패치.
오, 그것도 괜찮은데?
별 대신 뭐 우리 얼굴.
우리 우리가
별 패치.
<laughs> 나, 나는 때마다 한 명씩 얼굴.
아니 왜 이렇게 야!
아니, 좀, 그, 그, 좀 엽기적인 거 좀 하지 마.
어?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약간 엽기적이야, 지금.
<laughs> 우리 밴드잖아.
우리 얼굴 있는 패치를.
우리의
못 붙이고 다니지 않을까?
그치, 못 붙이지.
나도 못 붙일 것 같은데 그거? <laughs> 내 얼굴 있어도.
야, 수박 한 통을 이미 누가 했대.
아, 진짜?
아 진짜?
두리안 준 아이돌도 있대요.
에?
아, 두리안 유행.
진짜?
어, 진짜? 헉, 수박, 그럼 우리 복숭아 어때?
아,
어, 복숭아 하나씩 좋다.
납작복숭아.
복숭아, 납작 복숭아.
오, 납작 복숭아 좋다.
납작 복숭아?
이게 팬마케팅 팀이 파리에 가서 그거를 구, 구해오는 거야.
유럽에, 유럽에서 <laughs>
어.
지금 바로 이제 비행기 타시면 될 것 같아.
그치.
아,
우리가 근데
세관에서 걸려.
지금 무슨 소리야?
복숭아 여러분 좋아하시죠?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패치하지 말래.
근데 복숭아 알러지 있는 분 없으시려나?
복숭아.
뭐,
둘
복숭아, 복숭아 귀엽긴 한데 복숭아, 딸기,
복숭아.
텀블러. 근데 이제 뭐 이제 대충 나온 것 같은데 스탠리, 그 다음에 맥세이프, 뭐 맥세이프 지갑, 뭐 그 다음에 선풍기,
그다음에 선풍기는
이거 아이, 아이폰,
그 다음에 양산 겸 우산.
안 된다고 했어.
아이패드,
응.
아, 우산 안 된다고 했죠. 제가 안 된다고 했죠.
교통카드,
죄송해요.
아이맥,
아이맥?
교통카드,
어 뭐야?
현재형 삽입?
현, 현정 핸드폰,
갤럭시 폴드, 갤럭시 폴드.
베개 커버.
손,
현재형 모자.
키링.
아, 왜 왔어?
두고 갔어요. 빨리 온 김에 인사 한번 더 하고 가세요.
그러세요.
와, 필름 카메라도 있네. 그 살짝 일회용 같은데 조금 좋은 필름
아, 일회용.
울,
카메라 같은 거.
근데 한 장씩 찍어서 주는 거야.
우리가?
어, 그러니까 어,
그 안에서?
아, 그럼 남은 한 스무 개 남고
어, 괜찮긴 한데?
다 랜덤.
다 랜덤으로.
오,
우리도 어떻게 나올지.
오, 그러니까
뽑아봐야 아는 거야?
어, 우리도 몰라 근데
어, <laughs> 어, 재밌겠네.
우리 막 이상한 표정 짓고 있는.
와, 좋은데?
어, 어, 좋은 아이디어. 괜찮은 아이디어.
한 장씩 찍어서
그것도 나쁘진 않다.
그럼 우리가 사진을 한 이천 장 찍으면 되나?
하나씩만 하면 되니까 몇백 장은.
어쨌든 뭐 요 정도, 요 정도로 한번 계속 한번 올려주세요. 저, 이, 이제 모니터링을 하시고 괜찮은 것들을 조금 해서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는 것들로 한번.
근데 이거 되게 반응이,
줄리어폰?
줄리어폰.
반응이 좋긴 하다.
어떤 거요?
필카 한 장씩 이제 우리 누가 찍혔을지 모르는.
필카? 그치, 준비하는 과정, 뭐 음악 방송 뒤에서 이렇게 힘들어서 이러고 있는 거, 뭐 이런 그런 거, 내 구강 구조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김선우 입 벌리고 자는 거?
그거 보죠?
드리고. 네.
어, 파우치 좋다.
왜요? 말해봐.
아니야?
수건.
파우치 좋은데요?
더보이즈 수건?
수건도 있었고.
그래요. 뭐든 주세요.
그러니까 그래서 언제까지 받을 건데 너네?
나온 것 같은데?
나온 것 같아요.
저희가 어쨌든 뭐
사실 누가 뭐래도 제일 최고는 현금이죠.
이제 얼굴 좀 보여주세요, 여러분들.
현금은 너무 성의가 없잖아.
야, 그게 없어서 못 주냐? 그 성의가 없냐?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연습 도중에 온 거라서
좋습니다.
다시 연습하러 가야 됩니다.
연습을 하러 가긴 해야 되지만 어쨌든 여러분 하람에도 나왔고 곧 있으면 컴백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네, 이번에 또 좋아해 주셔가지고 무대 보시면 더 좋아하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맞아요. 안무가 잘 나왔다고 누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안무 잘,
맞아요.
그쵸?
맞죠?
안무가 잘 나왔어요.
안무가 잘 나왔어요.
잘 나왔고 그리고 또 뭐
아,
아, 그건 아니에요.
또 좋은 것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콘서트에서 이제 뭐 유닛도 이렇게 조금 있고 그러니까 기대 좀 많이 해주시고.
콘서트도 이제 한 이 주 남았어요. 이 주도 안 남았나?
맞아. 근데 새로운 무대들이 좀 있을 거예요.
진짜 많아요. 근데 우리는 항상 새로운 무대들이 많았어. 그치?
그럼 그럼 새로운 무대들도 있을 거고.
뭐 있던 노래도 약간 편곡돼서 또,
그렇죠.
응. 아마 근데 또 하나 뭐 이건 스포인지 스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냥 무대 시작하 콘서트 시작하자마자
또 콘서트만의 분위기를 낼 수 있잖아. 응.
아마 헤매가 다 없어질.
어.
아, 이 얘기 많이 했어.
그래요.
그래서 사실 저는 메이크업을 안 하고 그냥 공연을 시작하려고 생각해요.
에이, 그건 너무 예의가 아니잖아.
에이, 그치.
네.
왜냐면 널 보러 왔는데 너가 없으면 <laughs> 팬분들이 너무 깜짝 놀라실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에릭을 보러 왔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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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릭이 어딨지?
나 쌩아도 괜찮거든?
아니니까 뭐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른 생각을 할 수 있잖아.
아니에요?
그래.
근데 지금 어차피 지금 여기 쌩얼이에요 다.
너가 괜찮다 생각할 수 있지만,
맞아요.
근데 이게 또 화면
맞아.
그래.
근데 <laughs> 뉴야
또
어?
쌩얼 같아.
전광판에 나오는 네네네.
쌩얼 같아? 아 그래?
뭐 별로 부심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아니 부심이 아니라 그냥 이, 아니 이대로 공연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laughs>
아, 생부시.
뉴 생얼
어,
아니 아니 아니.
보셨어요?
피부 좋아. 부럽다.
그러면 야 맨날 공연할 때 왜 새벽에 샵 가?
근데 그건 진짜 respect.
그냥 생.
공연 갈 때 해야죠.
Respect, respect.
근데 뉴가 피부가 제일 좋아요?
맞아.
네, 저도 요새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뉴한테 비빌 건 아니야.
야, 너는 근데 너 카메라 있다고 이렇게 막 하지 마.
얘한테는 못 비벼.
우리도 지금 앞에서 보고 있는데 거짓말을 뻔뻔하게 치고 있어.
아, 그래?
너 따라가.
아, 아.
아, 말리지 마, 말리지 마, 말리지 마, 말리지
워워워워
네, 어쨌든 저희 연습을 잘 한번 해보고
마.
네.
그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가까운 시일 내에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찾아올게요.
갈게요. 안녕.
안녕.
아, 이거 누가 지금까지 해주세요.
안녕.
네, 지금까지
지금까지.
더보이즈였습니다.
더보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